헌법과 법률에 따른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 절차를 수용하는 여부로 보여진다는 게 대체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그 능동적 적극적인 권한 행사가 아니라 그 법, 헌법과 법률에 명시된 절차를 수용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그건 권한대행으로서 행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과거에 그런 대법원이라든가 유사한 전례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거부권 행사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행사거든요. 어떤 정책에 대한 것을 찬반 여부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거부권 행사는 수용적 방어적인 권한 행사가 아니고 적극적인 능동적인 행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권한대행의 권한 밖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부권 행사하는 것은 어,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을 넘어선 범위 내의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이 법안의 네 개 법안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 다 정부의 권한이 위임이 돼 있습니다. 이게 법으로 의무화하고 강제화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법으로 권한이 위임이 돼 있기 때문에 정부가 그 권한을 어느 수, 예를 들면 백을 쓸 거냐, 오십을 쓸 거냐, 십을 쓸 거냐는 정부의 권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안은 이렇게 거부권 행사하는 것은 헌법적으로도 적절하지 않고 권한대행의 권한으로도 적절하지 않다. 그걸 분리해서 생각해 주시죠.
그 저희 당의 입장은 그 여섯 개 법안을 한꺼번에 테이블에 올려놓고 연계해서 처리하기를 원하지 원하는 건 아니에요.
요걸 뭐 우리 당론은 여섯 개 법안이 다 저희 당 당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관되게 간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즘 뭐 예를 든다면 뭐 들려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아 뭐 어, 이 민생 사법, 농업민생 사법이 우리 민주당한테도 미래의 부담이 될 텐데 뭐 이번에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건 다 가짜뉴스입니다. 저희는 농업에 대한 심층적 연구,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이렇게 가는 것이 앞으로 농업을 살리는 길이라는 비전을 저희가 수립했고 그런 차원에서 법을 발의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얄팍한 계산으로 이때는 하고 저때는 안 하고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농업민생 사법은 이십일 대 국회부터 충분히 논의해왔습니다. 농업농촌 현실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이 농업민생 사법이 농촌 살리기 인공, 인공호흡 입법입니다. 최소한 이 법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게 저희들 입장이고요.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 이번에 거부권을 쓰면 이번에 그 세 번째 폐기가 되는 건데 이것도 재발이 예.
저희들이 좀 또 논의해 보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양곡관리법도 정부의 권한이 핵심적인 요소가 다 정부의 권한이 위임되어 있는 법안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그러니까 정부가 아까 이걸 얼마큼 쓸 거냐는 정부의 권한이거든요. 열을 쓸 거냐, 오십을 쓸 거냐, 백을 쓸 거냐. 이걸 거부하는 게 저희들은 이해할 수가 없다 이렇게.
또 할 겁니다. 양곡관리법을 대표 발의한 제 입장에서는 다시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이 법안은 농민 사법은 민주당 의원님들뿐만 아니라 야당이 다 같이 공조해서 법안을 발의한 거고요. 우리 농민들의 뜻을 적극 반영을 해서 그 법안으로 내놓은 최초 법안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부권 행사를 하면 안 되고 이제 어쨌든 이 탄핵의 민심을 정부가 제대로 받아들인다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이 탄핵의 민심을 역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부권 행사해서는 안 된다 말씀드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거부된다면 권한 없는 자가 거부권 행사했기 때문에 탄핵으로 하고 양곡관리법은 포함한 민생 농업 민생사법은 다시 재발의되어야 한다. 저희 진보당도 적극 동참할 것이다.
정권을 바꾸는 게 더 빨라요. 얼마 안 걸릴 것 같는데.
추가, 추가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